혼자 있어도 괜찮고 사회성도 좋은 사람 되는 법, 심리학 기반. 어떤 사람들은 혼자 있는 걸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못하는 것도 아니죠. 오히려 혼자 있어도 괜찮고 필요할 때는 자연스럽게 사회성도 발휘하는 사람들. 그들은 어떻게 그런 균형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오늘은 깊은 심리학 연구를 바탕으로 혼자 있어도 괜찮고 사회성도 좋은 사람이 되는 법을 단계별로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둘 다 가능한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착각합니다. 혼자 있는 걸 좋아하면 사회성이 부족한 거 아닌가? 사람들과 잘 지내려면 외로움을 참아야 하는 거 아닌가? 하지만 심리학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혼자 있는 힘과 사람들과 잘 지내는 힘은 동시에 가질 수 있습니다. 이 둘을 모두 가진 사람들은요. 첫 번째, 자기 수용이 높고, 두 번째, 정서 지능이 뛰어나며, 세 번째, 사회적 기대에서 자유롭습니다. 이건 타고나는 게 아니라 만들어갈 수 있는 능력입니다. 1단계 자기 이해. 첫 번째 단계는 나를 객관적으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성향인지 모르면 나도 모르게 타인의 기대에 휘둘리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꼭 해봐야 할 심리 테스트는 첫 번째, MBTI 검사입니다. 내 기질을 가볍게 이해하기 위한 테스트입니다. 두 번째, 빅5 검사입니다. 내 성격의 정확한 통계적 프로필 알기 위한 테스트입니다. 세 번째, 애착 유형 검사입니다. 내가 관계에서 어떤 패턴을 반복하는지 확인 테스트입니다. 세 가지 모두 스마트폰 네이버를 통해 검색하시고 테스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훈련이 있습니다. 바로 감정일지를 매일 작성하는 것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 줄만 적어보는 겁니다. 그때 내 감정은 무엇이었는지 정확한 감정을 단어로 적습니다. 예를 들자면 슬픔, 섭섭함, 억울함이라 단순 단어로 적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적습니다. 어떤 생각을 했는지, 내가 어떻게 행동했는지 등을 적어보는 겁니다. 이걸 반복하면 내가 혼자 있을 때 어떤 감정에 휘둘리는지, 내가 사람들과 있을 때 어떤 불안을 느끼는지 정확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2단계, 혼자 있어도 괜찮은 사람 되기. 두 번째 단계는 혼자 있는 시간이 내 편이 되는 경험을 만드는 겁니다. 혼자 있을 때 내가 버거운 이유는 내가 내 자신을 비판하는 시간만 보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심리학자 크리스틴 네프는 자기 연민 훈련을 제안합니다. 자기 연민 3단계를 실제로 연습해보는 것입니다. 첫 번째, 나에게 친절한 말 건네기. 괜찮아, 누구나 이런 실수를 해. 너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 두 번째, 이 세상에 나처럼 힘든 사람들이 많다는 걸 떠올리기. 이건 나만의 고통이 아니야.
세 번째, 내 감정을 판단하지 말고 바라보기. 지금 내 마음이 긴장했구나. 그냥 그렇구나. 그리고 중요한 건 혼자 있는 시간을 습관으로 만들기입니다. 하루 10에서 30분이라도 혼자 산책하기, 혼자 카페 가기, 혼자 일기 쓰기, 혼자 명상하기, 혼자 창작하기. 이 시간들이 쌓이면 혼자 있음이 곧 불편함이라는 인식이 혼자 있음은 나를 돌보는 시간으로 바뀌게 됩니다. 3단계 사회성 키우기. 세 번째 단계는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법을 배우는 겁니다. 사람들과 잘 지내는 핵심은 정서 지능입니다. 훈련 방법은 첫 번째, 내 감정을 구체적으로 이름 붙입니다. 두 번째, 상대방의 감정을 의식적으로 관찰해 보는 겁니다. 사람들과 대화할 때 이 사람이 지금 어떤 감정을 느낄까? 이런 질문을 습관처럼 해보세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대화 기술이 있습니다. 바로 비폭력 대화입니다. 대화의 4단계 공식이 있는데요. 첫 번째, 관찰하기입니다. 네가 세 번 약속에 늦었어. 두 번째, 느낌입니다. 그래서 나 좀 섭섭했어. 세 번째, 욕구입니다. 나는 존중받고 싶어. 네 번째, 가장 핵심인 요청하기입니다. 친절한 말로 앞으로 시간 맞춰줄 수 있을까? 이렇게 구체적이고 친절하게 말하면 불필요한 오해 없이 내 마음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넓은 인간관계보다 내가 정말 편하게 느끼는 소수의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게 사회성의 진짜 핵심입니다. 4단계 자기 점검. 모든 훈련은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주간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내가 얼마나 성장하고 있는지 스스로 점검해보세요. 매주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예를 들면 혼자 있는 시간이 내 편이 되었는가? 진정성 있는 대화를 몇 번 했는가? 내 감정을 얼마나 정확하게 읽었는가? 타인의 기대를 넘어서 내 기준대로 행동한 적이 있는가? 이와 같이 내 삶을 매주 조금씩 점검하면 혼자 있어도 괜찮고 필요할 때는 사회성도 자연스럽게 발휘되는 사람이 정말 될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게 편안하고 사람들과 있을 때도 자유로운 사람, 그런 사람이 되려면 누구보다 먼저 내 마음의 작은 신호들을 알아주는 게 필요합니다. 누구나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함께 걸어가면 됩니다. 잘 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부담 없이 되는 만큼만 만족하시면 됩니다. 심지어 안 되어도 좋습니다. 그 이유는 나는 나를 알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사람이니까요. 오늘도 내 마음을 돌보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